세븐원더스 대결 룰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게임 구성물은 rulebook을 참조를 해주시고요. 게임 준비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두 플레이어 사이에 게임판을 펼쳐 놓습니다. 양쪽 끝이 각 플레이어를 향하도록 이렇게 펼쳐주시고요. 군사 경쟁마를 게임판 가운데 시작칸에 놓습니다. 네 개의 군사 토큰을 앞면으로 해당하는 칸에 놓습니다. 이하고 숫자 그려진 거를 양 끝에 놓으시면 되고요. 진보 토큰을 잘 섞어서 다섯 개를 무작위로 해당하는 칸의 앞면으로 이런 식으로 놓습니다. 원래는 열 개인데요. 잘 섞으셔가지고 다섯 개만 앞면으로 놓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되돌립니다. 각 플레이어는 은행에서 칠 주화씩 가져갑니다. 저렇게 세팅해 놨고요. 불가사의 선택 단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플레이어를 정합니다. 제가 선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총 열두 장의 불가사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걸 잘 섞어 주시고요. 그리고 네 장을 랜덤으로 무작위로 앞면으로 펼쳐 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이기 때문에 한 장을 먼저 가져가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두 장을 가져가고요. 제가 한 장을 가져갑니다. 이런 식으로 네 장을 더 까셔가지고 이제는 반대로 상대방이 먼저 한 장을 가져가고 제가 두 장을 가져가고 나머지 한 장을 가져가고 처음과 반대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되면 총 네 장씩 나눠 가지겠죠. 혹시라도 처음 플레이를 하신다면 선 플레이어가 이런 식으로 네 장을 가져가고요. 그리고 그 다음 플레이어가 이런 식으로 네 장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rulebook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각 시대별 카드 더미 섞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대별로 지금 이렇게 카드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일 단계에 세 장을 빼주시고요. 잘 섞어줍니다. 삼 단계도 세 장을 빼주시고 단 조합 카드에서 랜덤으로 세 장을 넣으시고 섞어줍니다. 나머지 카드는 은행으로 다 돌려 넣으시고요. 이렇게 하면 게임 준비는 끝납니다. 세븐원더스 대결에서의 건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료로 건설. 그림에 보시면 일부 카드들은 건설 비용 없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벌목장은 건설 비용이 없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벌목장. 자원으로 건설. 일부 카드들은 건설 비용으로 자원을 요구합니다. 목욕탕은 돌 한 개를 내고 건설 가능하기 때문에 자원으로 건설에 해당이 됩니다.
생산. 도시에 건설되어 있는 갈색 건물과 회색 건물 또는 일부 노란색 건물에서 그리고 일부 불가사의에서의 자원이 생산됩니다. 예를 들어 카드 그림을 보시면 오섭의 도시에서는 돌 한 개와 벽돌 세 개 그리고 파피루스 한 개가 생산됩니다. 그림 보이시죠? 플레이어의 도시에서 해당 건물이 요구하는 자원을 모두 생산하고 있을 경우 플레이어는 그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섭은 공중목욕탕 돌 한 개를 요구하고요. 또는 수비 주둔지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벽돌 한 개를 요구합니다. 해당 자원은 모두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지을 수 있고요. 그러나 교역으로 자원을 구하지 않는다면 제약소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리 한 개가 생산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븐원더스 대결은 자원은 건설을 통해서 소모되지 않습니다. 보통 다른 게임들은 자원을 생산하게 되면은 실물로 내 자리에 놓게 됩니다. 하지만 세븐원더스 대결은 생산되는 자원들은 전체 게임에서 매 차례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을 진행하시다 보면 내 자원이 생산되지 않는 건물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은행과 교역을 해야 됩니다. 플레이어는 이제 모자라는 자원을 은행에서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단 모자란 자원의 가격은 게임에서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계산법은 이와 같습니다. 이게 이제 기본 세팅이고요. 자원 가격은 기본 이 주화 플러스 상대편이 갈색, 회색 건물을 생산하는 해당 자원 숫자만큼의 주화가 더 들어가게 됩니다. 추가 설명 부분에 자원의 가격은 상대방 도시에 있는 자원 숫자에 따라서 계산하지만 주화는 은행에 지불을 하셔야 됩니다. 노란색 건물이나 불가사의를 통해서 생산되는 자원은 자원 가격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일부 상업 건물은 노란색 교역 규칙을 바꾸어 특정 자원의 가격을 일 주화로 고정합니다. 이 부분이 가장 헷갈리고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돌 저장고를 구입을 했다 치고요. 이 카드의 능력은 내가 교역을 할 때 돌 한 개당 일 주화로 고정을 시켜주는 카드입니다. 제가 지금 채석장으로 돌을 한 개 생산을 하고 있다 치고요. 상대방이 단층 채석장으로 돌 두 개를 생성을 하고 있다고 치면은 돌 두 개짜리 건물을 짓고 싶다 가정을 한 후에 원래 계산대로라면 제가 돌 한 개를 추가로 구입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이 돌을 두 개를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 플러스 이에서 사 원만 내면 됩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돌 저장고가 있기 때문에 일 재화만 추가하게 되면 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기본 설명을 조금 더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준호는 자신의 단층 채석장에서 돌 두 개를 생산합니다. 오섭이 한 개 이상의 돌을 구하기 위해서는 구입하는 돌 한 개당 사 주화를 내야 됩니다. 이 플러스 이죠. 준호가 세 개째 돌이 필요하다면 오섭이 돌을 생산하지 않으므로 이 주화만 내면 됩니다. 준호는 요새를 건설하려고 합니다. 요새는 돌 두 개와 벽돌 한 개, 파피루스 한 개를 요구합니다. 준호는 돌 두 개만 생산하기 때문에 벽돌 한 개와 파피루스 한 개를 구입해야 됩니다. 상대방의 오섭은 그의 도시에서 벽돌 한 개를 생산하지만 파피루스를 생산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준호는 총 오 주화를 지불해야 됩니다. 벽돌 삼 주화 기본 이에 플러스 일이죠. 그리고 파피루스 이 주화 기본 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 주화를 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섭은 수도교를 건설하려고 합니다. 수도교는 돌 세 개를 요구하지만 오섭의 도시에서는 돌을 하나도 생산하지 않습니다. 오섭이 수도교를 짓기 위해서는 총 십이 주화를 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준호가 그의 도시에 있는 갈색 카드에서 두 개의 돌을 생산하므로 오섭은 돌 하나당 사 주화를 내야 하고 총 세 개의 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기본 내용이죠. 돌 두 개를 생산하고 있고 오섭은 그에 추가로 돈을 더 지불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플러스 이죠. 그래서 십이 주화입니다. 주화로 건설. 일부 카드는 건설 비용으로 주화를 요구합니다. 이 건물을 건설하기 위해서는 해당하는 만큼의 주화를 은행에 내야 합니다. 그림 보이시죠? 주화를 내시고 건설을 하시면 됩니다. 주화와 자원으로 건설. 마찬가지로 주화와 자원을 내시고 건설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 준호는 대상단 숙박소를 건설하려고 합니다. 대상단 숙박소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이 주화와 유리 한 개, 파피루스 한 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준호는 총 칠 주화를 내야 합니다. 건설 비용 이 주화와 유리를 구입하기 위한 삼 주화, 오섭의 도시에서는 유리를 한 개 생산합니다. 이 플러스 일이죠. 파피루스를 구입하기 위한 이 주화, 기본 이 주화입니다. 오섭의 도시에서는 파피루스를 생산하지 않습니다. 파피루스를 구입하기 위한 이 주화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무료 건설 조건 연계 건설입니다. 일부 카드는 연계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 카드에 보시면 하얀색 그림 그려져 있는 게 있죠. 이 카드들이 이미 건설이 되어 있다면 그 상징이 건설 비용에 표시된 건물을 무료로 건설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섭은 이전 시대에 공중 목욕탕을 건설했습니다. 이겁니다.
이 시대에서 보섭은 공중 목욕탕에 표시된 물방울 모양 상징이 그려진 수도교를 무료로 건설할 수 있습니다. 준호는 이전 시대에 방책을 건설했습니다. 그림 보이시죠? 같은 그림인 요새를 무료로 건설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게임 요약 들어가겠습니다. 게임은 일 시대부터 시작하여 이 시대, 삼 시대에 이어집니다. 게임 중 누군가가 특별한 승리 조건, 과학 승리 또는 군사 승리를 달성한 경우 게임은 즉시 종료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삼 시대가 끝난 후 게임이 종료됩니다. 각 시대 요약, 건물 카드의 준비. 제가 지금 스무 장의 카드를 일 시대에 세팅을 해놨습니다. 룰북에 보시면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 시대, 이 시대, 삼 시대입니다. 차례 단계입니다. 세븐원더스 대결에서 각 플레이어는 한 번씩 돌아가면서 차례를 진행합니다. 시작 플레이어가 일 시대 첫 차례를 진행합니다. 제가 선이고 자신의 차례에 플레이어는 카드 구조물에서 가져올 수 있는 카드를 반드시 한 장 가져와야 합니다. 가져올 수 있는 카드는 다른 카드에 의해 덮이지 않은 카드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여기 일 세대 카드를 깔아놨습니다. 맨 밑에 보시면 덮이지 않은 카드 여섯 장이 있으며 이 카드들을 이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위에 보시면 카드들이 이렇게 덮여 있죠. 위 카드들은 다 못 먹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 카드를 제가 이제 한 장을 먹고 상대방이 한 장을 먹고 이렇게 되면 이 카드가 지금 덮인 카드가 없죠. 그럼 이 카드를 뒤집어야 됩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게 순서가, 제가 이 카드를 먹고 두 번째 플레이어가 이 카드를 먹고 난 뒤에 뭐 건물을 짓거나 주화를 얻거나 불가사의를 건설하거나 행동을 한 뒤에 이, 이 플레이어가 이 카드를 뒤집는 겁니다. 이 순서를 잘 기억해 주시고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카드를 먹었을 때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건물 건설하기, 두 번째 카드를 버리고 주화 얻기, 세 번째 불가사의 건설하기입니다. 건물 건설하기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건물 건설하기는 말 그대로 카드를 먹은 뒤에 조건에 맞게끔 자원을 내시거나 주화를 내거나 한 뒤에 그 카드를 건설하는 겁니다. 건설한 뒤에 이런 식으로 색상별로 정리를 해주시면 기능을 쉽게 알아볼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 자원이 없거나 돈이 없거나 할 경우에는 이 카드를 버려야 됩니다. 단, 이 카드를 버리면 기본 이 주화를 은행에서 얻고요.
자신의 도시에 있는 노란색 건물 숫자만큼의 주화를 얻습니다. 아시겠죠? 카드를 팔면 이 주화, 만약에 제가 노란 카드를 두 장을 가지고 있으면 총 사 주화를 얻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불가사의 건설하기. 처음에 카드를 각각 네 장씩 받았죠. 이런 식으로. 그럼 매뉴얼대로 콜로서스를 짓고 싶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룰북에 보시면 콜로서스를 짓기 위한 조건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유리병 하나와 빨간 돌 세 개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차례에 카드를 한 장 먹고요. 먹고 나서 이제 불가사의 콜로서스를 짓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는 자원을 지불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먹은 카드를 반대로 뒤집어서 콜로서스 카드 뒤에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카드를 사게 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전투칸 두 칸이랑 삼 점을 먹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군사 경쟁말을 상대방 쪽으로 두 칸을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칠 대 불가사의라고 있습니다. 각각 네 장씩 먹고 난 뒤에 총 여덟 장을 가지고 있는데 불가사의 카드는 총 일곱 장밖에 못 짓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지금 네 장을 미리 다 지었고요. 상대방이 이렇게 세 장을 지어버리면 이 남은 한 장은 은행에 버려야 됩니다. 일곱 개만 지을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턴을 진행하다 보면 카드를 다 먹게 될 겁니다. 그럼 시대의 끝입니다. 시대가 끝이 나면 다음 시대 카드 구조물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이 시대 카드를 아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 시대 카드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세팅을 하시고 더 약한 군사를 가진 플레이어가 다음 시대에 누가 먼저 시작할지 결정합니다. 게임판에서 군사 경쟁말이 가까운 쪽의 플레이어가 더 약한 군사를 가진 플레이어입니다. 즉 상대방이 먼저 선을 가지겠죠. 만약에 군사 경쟁말이 가운데에 있을 경우에는 지난 시대의 마지막 플레이어가 시작 플레이어를 결정합니다. 군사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군사 건물 카드, 빨간색 카드 또는 불가사의에 있는 방패를 얻으면 즉시 군사 경쟁말을 상대방 수도가 있는 방향으로 얻은 방패 수만큼 옮깁니다. 따라서 군사 경쟁말은 트랙에서 앞 또는 뒤로 움직입니다. 군사 경쟁말이 특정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 점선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현재 플레이어는 그 구간에 놓인 군사 토큰을 즉시 사용을 한 후 상자로 되돌려 놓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군사 토큰을 이 카드를 한 장 먹는다는 가정 후에 여기 보시면 한 개죠. 이렇게 한 칸 움직일 겁니다. 한 칸 움직이고 턴을 진행하다 보면 왔다 갔다 하겠죠. 제가 더 추가를 해서 이쪽까지 갔습니다. 그럼 여기 보신 토큰이 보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대방 이 주화를 은행에서 반납을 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 토큰을 은행에 반납을 하고요. 상대방 주화 이 주화를 은행에 내게 하면 됩니다. 상대방 이 주화를 소, 손해를 보겠죠. 이런 식으로 군사 경쟁말을 상대방 끝까지 수도에 넣으시게 되면 군사 승리로 그 게임은 즉시 끝이 납니다. 과학과 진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에는 총 일곱 종류의 과학 상징이 있습니다. 녹색 카드에 보시면 그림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종류가 총 일곱 가지 종류라는 뜻이고요. 플레이어가 동일한 과학 상징을 두 개 얻을 때마다 즉시 게임판에 있는 진보 토큰 중 하나를 선택해서 가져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절구통을 같은 카드를 두 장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다섯 개 중에 진보 토큰 중에서 제가 원하는 토큰을 한 개를 가지고 옵니다. 플레이어가 여섯 개의 서로 다른 과학 상징을 모았다면 그 플레이어는 즉시 과학 승리를 거두고 게임이 종료됩니다. 군사 승리와 같은 조건입니다. 수도에 밀어넣으면 끝나고 과학 승리는 여섯 개의 과학 상징을 모았다면 과학 승리로 바로 끝이 나게 됩니다. 과학 상징 일곱 가지 모양이 보이시죠? 여섯 개를 모으면 이깁니다. 게임 종료와 승리. 게임은 어떤 플레이어가 군사 승리 또는 과학 승리를 거두거나 삼 시대가 끝나면 종료됩니다. 만약에 군사 승리와 과학 승리가 안 될 경우에 시민 승리로 이어집니다. 삼 시대가 끝날 때까지 어떤 플레이어도 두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최종 승점 계산 후 더 많은 승점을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첫 번째, 군사 승점. 여기 밑에 보시면 점수가 나와 있죠. 이 점수, 도시에 있는 모든 건물의 승점, 카드 색깔을 보시면 갈색, 회색, 색깔이 정해져 있습니다. 승점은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보라색 카드에 승점이 있습니다. 이 점수를 다 더해주시면 되고요. 도시에 있는 모든 불가사의 승점, 불가사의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 점수가 있습니다. 이 점수, 진보 토큰의 승점, 진보 토큰도 제가 먹은 거 칠 점이 있죠. 이런 식으로 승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도시에 남은 재산 삼 주화당 일 점으로 계산합니다. 만약에 두 플레이어 승점이 동점일 경우 공공건물, 파란색 건물입니다. 승점이 더 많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만약 그래도 동점이라면 같이 승리합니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 박스에 보시면 점수 계산하는 종이가 있습니다. 여기에 각자 점수를 다 적어서 토탈 점수를 구해주시고요. 그 값으로 승리자를 정하게 되는 겁니다. 세븐원더스 대결 게임을 제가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정말 재미있을 것 같고 흥미로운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만든 rulebook을 만들어 보고 싶었고요. 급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에러가 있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하겠습니다. 모두 즐게임 하시기 바랍니다.